이 한겨울에 바지를 키우고 있는 사람 되게 많이 컸다. 음. 아이고. 오늘은 아침부터 좀 산에 갔다 와보려고요. 큰 산은 아니고 작은 산에 좀 가서 좀 자연도 좀 즐기고 운동도 좀 할까 해서 요거 요렇게 간식 챙겨가고 물도 하나 담으려고요.
이렇게 모자 쓰고 가방 메고 산책하러 갑니다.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눈 내리고 있거든요. 엄청 갑자기 많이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일단 산에 가려고 나오긴 나왔는데 여기가 메타세콰이어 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갈 수 있는 산행길? 약간 도덕산에 인공폭포랑 출렁다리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여기. 그래서 오면 이렇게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여기 봄, 가을에 오면 진짜 예쁘겠다. 아니면 아예 눈 완전 많이 쌓였을 때. 정상에 도착했어요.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리는 짧은 코스의 산이고 체력이 거지다. 이것도 힘들어가지고. <laughs> 음식 타임. 먼저 물 먼저 먹고. 아, 에이스. 카페. 귀여워. 크로플 색깔이 다 달라, 엄마. 떡이 다 다른 떡인가 봐. 그지? 여긴 노란색, 핑크색, 검정색. 음. 오늘 할 일 좀 적어놨고, 아, 요즘에 내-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너무 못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우선순위대로 집중해야 되는 거를 좀 적어놨습니다. 우선순위대로 한다고 생각하면서 뭔가를 하는데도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뭔가 하기 어렵고 귀찮은 거는 뒤로 미루게 된다고 해야 될까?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남은 십이월 동안은 좀 이런 습관을 좀 굳히고 일월부터 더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좀 열심히 해보려고요. 날씨가 춥다 그래가지고 완전 무장하고 나왔습니다. 패딩 입고 책 반납할 것도 있고 사야 될 것도 있고 해서 지금 안 나가면 막 저녁 되고 더 추워지면 못 나갈 것 같아서 오늘 지금 나갑니다. 근처에 사원을 좀 봤는데 없어가지고 좋아하는 카페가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에그타르트랑 바닐라 라떼 시켰고 이렇게 책 목록 이거 읽으려고. 이렇게 어묵튀김.
국물 따로 드려요?
맛있겠다.
같이 드려요?
같이 주세요.
결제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사가지고 손 무겁게 집으로 갑니다. 어, 날이 추워가지고 그 옆에 오뎅이랑 떡볶이가 얼마나 끌리던지. 떡볶이랑 오메, 오뎅이랑 튀김 두 개. 런닝맨 보면서 먹습니다. 요건 살짝 달달한 느낌의 떡볶이고, 딱 떡볶이랑 뜨끈한 거 먹고 싶었는데 딱 잘 맞게 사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아. 제가 한동안 커튼을 요 한 짝만 가지고 생활을 했었어가지고 요거는 약간 암막이 아니라 약간 샤랄라한 그런 커튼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쪽으로 옮기고 이쪽 침대 쪽은 암막이 되는 흰색 커튼으로 바꾸려고 하나를 주문해놔가지고 지금 빨리 설치를 해야 됩니다. 까사마루 암막 커튼 아일렛형 아이보리 이 제품을 쿠팡으로 구매했고 가격은 기억은 안 나지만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였던 것 같긴 해요. 이런 색이고 원래 기존 색상이랑 비교했을 때는 살짝 베이지색, 아이보리색이 더 나는 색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아일렛이 있는 이렇게 구멍이 있는 버전이고 원래 쓰고 있는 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작업해 볼게요. 지금 이 부분에 이렇게 커튼을 설치를 했고 생각보다는 조금 어두운 톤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왕 샀으니까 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여기 미니 트리도 해놓고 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포스터도 바꿔놓고 여기 레드 포인트를 준 쿠션도 하나 추가해놔서 좀 약간 소소한, 약간 되게 아기자기하고 소소한 느낌의 크리스마스 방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서 좀 만족스러운 것 같긴 해요.
저기 앞에 여기에요.
어, 저기 한 번만 더 가주세요.
랑 처음 먹어봐 이거.
맛있겠다. 나도 처음 먹어봐.
따라봐봐.
떼어볼까? 아니, 이거 흔들어야 되나? 안 흔들어도 되겠지?
안 흔들어도 되지 않을까? 배랑 뭐가 난다고 했지?
배랑 바닐라.
아, 맞아 맞아 맞아.
자, 따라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따라봐야 되는 거야?
이렇게.
오. 뭐였지? 시래기 들깨 크림 파스타.
여기 써있어. 시래기 들깨 크림 파스타.
크림 파스타. 맛있겠는데? 김 <laughs> 맛있겠다.
커팅.
커팅식.
음.
아, 근데 엄청 바삭바삭한데?
야?
엄청 바삭바삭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짠. 아. 야, 너무 좋다. 진짜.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Happy New Year!
<laughs> 야, 너무 좋다.
찍었어?
진짜.
둘, 셋.
아.
끝났어요.
짝짝짝짝짝.
메리 크리스마스.
짠 한번 합시다.
네. 이렇게, 이렇게 버려놓고.
<laughs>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야, 진짜 내 친구네 집 이렇게 좋을 일이냐고, 진짜. 어, 예. 한번 싹 보여드려야겠다.
뭘 먼저?
친구의 집. 여기 이렇게. 어, 너무, 너무 예쁘다, 너네 집인데, 진짜로. 완전 black and wood 감성. 놀러 올게, 다음에 사랑아.
사랑 안녕.
예쁜 집도 안녕.
안녕.
아이, 그럼. 선인장은 키우기 쉬워. 차 카페.
드려요.
<laughs>
놀러 왔어요. <laughs> 그냥 오시지. 뭘 선물할까 하다가 원장님 닮은 꽃을 사왔죠.
야, 너 말이 너무 sweet하다.
아, 근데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여기에서 나오는 게 아니었구나.
어, 여기서 내려, 내려 마시는 거.
차가.
뜨거운 물을 계속 리필해, 리필해가지고 따라서.
아, 아까워. 부신다.
어, 너무 아깝다.
안 자른다.
너무 예뻐.
지금 고객 어떤 것 같은데?
맛있어.
맛있어.
새콤달콤해.
넘어선 사람을 많이 본 적이 없어.
진짜 맛있다. 어,
나는 게시물을 올릴
근데 맛있다.
응. 맛있어.
이 타이밍에 나 지금 신나가지고.